음, 드디어 전주에 도착을. 이게 바로 우리가 이박 삼 일 동안 제 무대 숙소인데요. 어, 제 숙소 본데는요, 요, 제 나중에 점심, 점심 먹고 숙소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안녕하세요. 종덕TV의 원돈더입니다. 여러분, 내가 유튜브 중단, 중단 이후 첫 촬영을 시작하는데요. 자, 첫 촬영은 전주에 가는 촬영을 했습니다. 내가 이 첫 촬영이라서 좀 어색하지만, 음, 음, 그래도 많이 봐주세요. 자, 그러면 제 아침 먹을 때 다시 카메라에 키도록 하겠습니다. 아침, 점심, 저녁 모든 것은 제 사진으로 찍어서 편집을 하도록 그러면 전, 전주 출발할 때 다시 카메라에 일지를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그 전주할 할 준비는 끝났습니다. 자, 그러면 전주 숙소에 도착해서 도착해서 다시 카메라에 카메라에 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나, 나중에 전주 숙소 도착할 때 이따 봐요. 음, 드디어 전주에 도착을. 이게 바로 우리가 이박 삼 일 동안 제 무대 숙소인데요. 어, 제 숙소 본데는요, 요, 제 나중에 점심, 점심 먹고 숙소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
여러분, 우리가 숙소에 도착했는데, 자, 아, 근데 하는 먼저 반소세입니다. 여기, 여기 반, 음, 음, 아, 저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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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음, 음, 자, 보세요. 이렇게 확대하면요, 이제 이 바로 이 전주 월드라, 자, 보, 자, 자, 보, 보, 보이, 아, 이렇게 아싸, 이제 이, 이 화장실이에요. 여기서 의자, 숙소에 이 박 삼 일 동안 숙소예요. 그러면 나, 나중에 어디에 카메라에 기도를 하겠습니다. 영, 영, 이렇게 전주 월드 사이즈로, 자, 이제 다른 영상, 노이즈, 이제 노름, 하여튼 노름 잘 들어보세요. 그럼 노름 좀 카메라에 들어갔습니다.
자, 같이 놀자. 학교가 끝난 후에 운동장에 모여 다 함께 신나게 뛰놀자. 줄넘기와 술래잡기, 공놀이, 숨바꼭질, 친구야 나와 같이 뛰놀자. 파란색 하늘과 흰 구름에 가득 안고서 눈부신 저 햇살과 시원한 저 바람과 늘 함께 해주는 다정한 내 친구, 우리들 손잡고 뛰놀면 행복해. 나와 함께 해줘 소중한 내 친구야. 자, 친구들아, 손잡고 사이좋게 모여 놀자. 우리 다 함께 신나게 뛰놀자. 노래하고 춤을 추며 지겨운 숙제에서 벗어나 나와 같이 뛰놀자. 오색빛 무지개 저 너머로 같이 떠나자. 눈부신 저 햇살과 시원한 저 바람과 늘 함께 해주는 다정한 내 친구, 우리들 손잡고 뛰놀면 행복해. 나와 함께 해줘 소중한 내 친구야.
눈부신 저 햇살과 시원한 저 바람과 늘 함께 해주는 다정한 내 친구, 우리들 손잡고 뛰놀면 행복해. 나와 함께 해줘, 소중한 내 친구야.